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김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할 내용은 간단하게 차트를 보면서 금리로 인한 말들이 많은 요즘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며 어떻게 해야 우리가 우리의 돈을 지킬 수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 전체적인 투자 시장에서의 흐름은 좋은 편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대표적인 증시 지수들만 놓고 보더라도 그런데요. 에스앤피 오백이나 다우존스는 전 고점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고 나스닥 또한 높은 반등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상 증시 상황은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아쉽게도 비트코인은 여전히 약세장입니다. 어느 정도 회복하면서 팔월 구일에 고점 부근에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지만 그 전의 고점에서는 하회하고 있으면서 거래량 또한 많이 받쳐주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부동산 또한 지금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국내는 물론이고 미국에서도 이미 전부터 오르고 있었어요. 이렇게 투자 자산인 증시도 오르고 부동산도 오르고 있는데 여기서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다우존스가 전고점을 넘겨준다라고 하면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이 두 가지의 경우만 놓고 봤을 때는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손을 들어주는 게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약세장에서의 여러 관점보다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하는데요. 이 사 분기가 가까워지면서 미국 대선도 있지만 가장 먼저 겪게 되고 가장 말이 많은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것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 금리 인하에 대해서 여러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십 비피의 빅 스텝이냐 이십오 비피의 베이비 스텝이냐부터 금리가 인하한다면 앞으로 폭등을 할 것이다, 아니다, 경기 침체의 시작이다, 이러한 의견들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죠. 우선 냉정하게 지난 날들로부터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데이터는 경기 침체를 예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리가 높았던 시점에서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을 때 각각 모두 경기 침체를 불러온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구십 년도에는 일본, 미국, 유럽의 경제 위기가 있었고 이천 년대에는 닷컴 버블이죠. 그리고 이천팔 년에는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있었고 가장 최근이라는 이십 년에는 코로나가 터졌었어요. 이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예외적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코로나가 없었다고 해서 이때 다른 경제적 위기가 오지 않았을까 하는 부분도 있고 이미 다른 세 번의 경기 침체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일리 있는 의견이라고 생각됩니다. 여기에 반론을 놓을 수 있는 경우가 이 빅 스텝의 금리 인하가 아닌 베이비 스텝의 금리 인하와 이전과 다른 유동자산의 규모가 있는데요. 지금 금리 인하는 어느 정도 확실시 된 상황에서 아직 연준은 금리 인하 전에 확실한 지표 점검이 더 있어야 한다고 얘기했고 겉으로 드러나는 지수 또한 괜찮은 상태이기 때문에 에프오엠씨 입장에서도 무리하게 빅 스텝을 밟으면서 진행하지 않을 확률도 높은 상황이고요. 지금은 이전과는 다르게 다양한 투자 자산이 생겼고 암호화폐 내에서만 하더라도 여러 이티에프 또한 나오게 되면서 이 유동자금의 규모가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이 침체와 회복기에 구간이 그만큼 빠르게 순환이 된다는 겁니다. 보통 이 침체기가 최소 육 개월 정도의 기간을 두고 이루어지는데 이번에는 그보다 짧게 삼에서 사 개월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패닉 셀이나 아니면 순간적인 상승 여력으로 투자를 시작하기보다는 삼, 사 개월 이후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봐야 하는데요. 이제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이번 금리 인하와 침체로 인해 벌어질 상황에서 우리의 자산을 지키고 또 돈을 벌 수가 있는지가 가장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 내용을 설명드리려면 우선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상황부터 아셔야 합니다. 지금의 코인 시장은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쉽게 받쳐주지 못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올해 초부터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승인, 비트코인 반감기, 전쟁과 같은 사회적 이슈와 에프오엠씨 금리 전망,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 미 대선 주자의 변동까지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이 모든 사건들이 지나간 시점이고 이 기간 동안 전고점을 뚫거나 큰 하락폭을 가진다거나 하는 일련의 일들이 모두 일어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가상화폐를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미 해당 코인의 가치를 알고 물량을 통해 장기적인 수익을 보려는 사람, 고래라고 하죠. 또 이티에프를 통한 기관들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기존 불장을 보고 들어왔지만 결국 물려버린 사람들과 늦은 유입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쉽게 움직일 수가 없다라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장에 호재나 악재가 왔다고 하더라도 추가 유입이 힘들고 유출 또한 수월하지 않다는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매수를 가져가기엔 이미 자금이 묶여있거나 가격대 형성으로 막대한 자금이 필요해지고 매도를 하고 떠나기에는 이미 손실이 커서 오히려 기다리게 되는 다른 선택지까지 생겨버리게 되죠. 그렇게 거래량이 줄어드니 결과적으로 가격 상승폭은 작아지고 하락폭은 그나마 수월하겠지만 급격하게는 이루어지기 힘들기 때문에 작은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을 보이는 게 지금 코인 시장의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런 시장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위에 말씀드린 것과 이어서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움직임은 화면에 보이시는 차트를 보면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왼쪽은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을 보여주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수많은 이슈들로 등락을 가졌지만 거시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반대로 오른쪽은 알트코인들의 비중을 나타내는 차트인데 우하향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가격 변동폭이 작은 비트코인의 비중은 점점 커지고 있는데 그나마 변동폭이 큰 알트코인들은 비중이 줄어드니 지금과 같은 장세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전 차트를 봐야 한다는 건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 일 년 후의 상황입니다. 이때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달성을 했었고 알트코인들 또한 수백 퍼센트에 달하는 엄청난 불장이 왔었죠. 이 당시 시장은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지금과 같은 비중으로 박스권 안에서의 횡보장을 이루다가 신고점인 사천팔백만 원대를 달성하자 비트코인을 정리한 물량이 알트코인들로 이동이 되었고 알트코인의 상승이 이루어졌어요. 당연히 이걸 보고 코인을 하지 않던 사람들조차 코인 시장에 들어오니까 엄청난 물량으로 인해 비트코인은 지금의 전 최고점인 팔천만 원대까지 올랐고 알트코인 또한 수백에서 수천 퍼센트의 상승을 하면서 말 그대로 불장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때 비트코인의 dominance 비율은 칠십 퍼센트대에서 삼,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알트코인은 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십육 년, 이십 년 동일한 모습을 보였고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줄 불장은 이제 단 칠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 기간 동안 손실은 없애고 조금이라도 자금을 불려나가야 저 불장에서 정말 큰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라는 말인데요. 지금의 단 일 퍼센트 수익률이 저 불장 때는 몇 배, 몇십 배, 몇백 배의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수익을 무조건 낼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니까 집중해주세요. 이 박스권 안에서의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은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 선물 옵션을 사용하거나 변동폭이 큰 밈코인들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러한 행동은 수익은커녕 원금조차 지킬 수 없는 막대한 리스크를 가지고 있고, 물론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참담한 계좌 잔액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리스크를 제외한 유일한 방법으로는 실시간으로 거래량과 매수, 매도세를 분석을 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시점과 가격이 내려가는 시점을 맞춰서 투자를 하는 건데요. 쉽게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코인을 사고 싶은 사람이 팔고 싶은 사람보다 많아지는 순간에는 가격이 올라가니까 매수를 하고, 팔고 싶은 사람이 사고 싶은 사람보다 많아지는 순간에는 가격이 떨어지니까 매도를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하게 분석해야 하는 거고 뻔한 말이기 때문에 쉽게 보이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거래소나 거래 규모, 코인의 종류 등 다양한 요소에 따라서 거래 주문이 집계되는 속도가 다를 뿐더러 이걸 영 점 몇 초 단위로 확인해 가면서 거래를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은 실시간으로 거래 정보를 수집하기도 힘들 뿐더러 안 그래도 본업을 하느라 바쁜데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을 수도 없는 노릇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법한 국내외 증권사와 기관에서 컴퓨터 알고리즘을 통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별세한 짐 사이먼스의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스라는 투자회사가 있는데요. 그 유명한 퀸트 투자의 대표격인 회사죠. 이 회사는 리먼 브라더스 사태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등 엄청난 경기 침체 속에서도 큰 수익을 지속적으로 내면서 유명해졌죠. 자금 추이로만 보면 이백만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방법을 암호화폐 시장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실시간 거래 데이터를 토대로 육 년간의 코인 투자 알고리즘을 적용시켜서 특허까지 받은 프로그램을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BW 인베스트먼트의 자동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을 선택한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 리스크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청산과 원금 손실률에 대한 위험을 없애기 위해 선물이 아닌 현물 거래를 채택했다는 점, 그리고 국내 일 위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개인의 아이피아이를 토대로 사용자만 사용할 수 있게 설정이 되어 있어서 거래량 확보와 보안에 관한 위험도 없앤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수익률을 봤는데요. 시중에서 광고로 한 시간 만에 삼십 퍼센트 수익, 일주일 만에 몇백 퍼센트 올랐어요와 같은 이런 내용들로 홍보를 하는 몇몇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이러한 수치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수익률이 비정상적으로 높다라는 건 그만큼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는 구간에서의 시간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린 실시간 수치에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예측에 가까워지게 되는 거죠.
당연히 위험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위험도가 높으면 이러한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비더블유는 가장 보수적으로 이십사 시간 일수익 범위를 일 퍼센트 내외로 잡았고 한 달 평균 이십육 퍼센트 정도로 알고리즘의 수익 범위를 잡아놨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기로 정한 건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순간에 매수 매도를 진행하게 되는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고수익을 위해 운용하는 자금과 조금씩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 자금을 나눠 포트폴리오를 짰어요. 그렇게 이 년 만에 이천만 원에서 십삼억이라는 자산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 또 이런 수익 프로그램 말고도 코인에 큰 자금이 물린 분들을 위한 복구 프로그램과 프리미엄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있으니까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특별히 여름 시즌을 맞아 시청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할인과 무료 종목 진단 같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프로모션을 받아왔는데요. 혜택을 받는다고 해서 그 방법이 어렵지는 않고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팔오 삼사육사 공일공 이육팔오 삼사육사로 자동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가끔 이 프로그램을 사칭해서 사기 같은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영상 댓글에 휴대폰 번호 뒷자리 네 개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혜택과 상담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런 시장 속에서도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안전하게 자산을 불려나가는 게 정말 쉽지는 않지만 BW 인베스트먼트는 육 년간 회사를 운영하면서 단 한 건의 클레임도 없었다고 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가오는 암호화폐 불장에서의 보다 큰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